드디어 쇼케이스 날. 목소리가 아직 안 들어왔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아, 근데 이번에 진짜 다 같이 열심히 준비했는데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. 에센스 발라야 되는데 안 발랐다. 에헤이. 꼭 이렇게 하나씩 빠뜨려요. 맞죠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목걸이 어디 감? 여기 있다.
<laughs>
이따 도희쌤이랑 같이 회식 도망칠 사람.
저희는 도망치기로 했어요. 저희는 가지 않을 것이야. 어? <laughs>
전에 도희쌤 수업 듣던 사람입니다.
전 아니긴 한데요. 잘 보고 있습니다.
도희쌤 너무 귀여우세요. 그쵸?
예쁘세요.
예쁘세요.
음, 예쁜 각도로 들어주고.
저희 루피 인형과 함께 사라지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잘 가시게. 어떡해. 삐약삐약 소리 날 것 같지 않아요? 너무 귀여워. 어, 모자이크 해야겠다. 도희쌤이에요. <laughs> 도훈아, 어떡해. 쌤은 못 울어. 어, 쌤은 안 울어. 어떡하냐. 나는 안 운다. 정신이 하나도 없다.
What you say? 보란 듯이 look at that. 시선이 끌려 맘에서.
고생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.
고생했습니다.
틀렸다며.
<laughs> 고생했어. 고생했어.
내 학생들 못 줬어요.
미안.
바보였어, 난. 맞아요.
어, 싫다.
아까 썸네일 발각.
어, 음.
내가 자른 김치. 내가 자른 김치.
진짜 별로다.
너를 위해 구웠지.
별로 안 먹고 싶을 것 같아. <laughs>
메뉴판 에이아이 지우개.
불고기 좀.
아, 갈비탕.
차돌 된장 전골.
감사합니다.
기대지 말아주세요.
힘들어.
기대지 말아주세요.
배가 터질 것 같아. 하나 풀었는데도 터질 것 같아.
고생하셨습니다.
도이 팀.
우와, 원장님. 멋있어요. 멋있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드디어 집에 왔고요. 목이 원래보다 더 쉬었지만 괜찮습니다. 그리고 학생 어머님께서 꽃다발까지 주셨어요. 너무 너무 감동. 이, 감사합니다. 너무 먹고 싶었던 투움바 파스타.